오. 마음. 앉은 자세에서 몸을 알아차리고 마치 몸이 방석 위에서 쉬듯이 마음이 몸 위에서 쉬도록 합니다. 이렇게 몸과 함께 현존하는 마음 챙김을 유지한 채로 이제 마음 챙김 확립 명상의 다섯 가지 바퀴살로 나아갑니다. 세 가지는 몸에 대한 명상이고 나머지 두 가지는 느낌과 마음에 대한 명상입니다. 먼저 우리에게 지속적으로 수행을 하도록 동기를 부여하는 의도가 무엇인지 잠시 구체화하는 시간을 갖습니다. 우리의 의도를 명확히 한 후 몸의 해부적인 부분들로부터 시작합니다. 이번에는 이것을 하나의 흐름으로 할 것입니다. 피부, 머리에서 발로 내려가며 피부를 관찰합니다. 살, 발에서 머리로 올라오며 살을 관찰합니다. 뼈, 머리에서 발로 내려가며 뼈를 관찰합니다. 피부, 살, 뼈로 만들어진 앉은 자세의 이 몸을 알아차립니다. 무집착의 태도를 개발하며 알아차립니다. 다음에는 요소들을 이어서 수행합니다. 땅의 요소부터 시작합니다.
머리에서 목, 양쪽 어깨, 두 팔, 두 손, 몸통, 양쪽 엉덩이, 두 다리, 발로 내려오며 땅의 요소를 알아차립니다. 이어서 물의 요소, 발에서 두 다리, 양쪽 엉덩이, 몸통, 두 손, 두 팔, 양쪽 어깨, 목, 머리로 올라오며 물의 요소를 알아차립니다. 불의 요소, 머리에서 목, 양쪽 어깨, 두 팔, 두 손, 몸통, 양쪽 엉덩이, 두 다리, 발로 내려오며 불의 요소를 알아차립니다. 바람의 요소, 발에서 두 다리, 양쪽 엉덩이, 몸통, 두 손, 두 팔, 양쪽 어깨, 목, 머리로 올라오며 바람의 요소를 알아차립니다. 이 네 가지 요소가 배어들어 있는 앉은 자세의 이 몸을 알아차립니다. 이제 우리를 생명과 연결시키고 있는 호흡과 연결을 합니다. 그리고 이 몸이 해체되는 마지막 운명을 상기시키기 위해서 해골의 이미지나 다른 부패의 단계를 마음에 떠올립니다.
모든 들숨과 함께 이것이 나의 마지막 숨이 될 수 있다. 확신할 수 있는 것은 없다. 나의 마지막 호흡은 아닐지라도 이것은 분명 죽음의 한 호흡 더 가까운 호흡이다 라고 알아차립니다. 그리고 모든 날숨과 함께 긴장을 풀고 내려놓습니다. 긴장을 풀고 내려놓습니다. 다음은 느낌입니다. 즐거운 느낌부터 시작합니다. 머리 부분을 알아차립니다. 머리에 어떤 즐거운 느낌이 있는지 점검합니다. 머리에서 목, 양쪽 어깨, 두 팔, 두 손, 몸통, 양쪽 엉덩이, 두 다리, 발로 내려오면서 어떤 즐거운 느낌이 있는지 알아차립니다. 그리고 앉은 자세에 이 몸 전체를 알아차리고 몸의 안과 표면에 나타나는 즐거운 느낌들을 알아차립니다. 다음은 괴롭거나 고통스러운 느낌입니다. 발에서 시작하여 이 부분에 어떤 괴로운 느낌이 있는지 점검합니다. 발에서 두 다리, 양쪽 엉덩이, 몸통, 두 손, 두 팔, 양쪽 어깨, 목, 머리로 올라오면서 괴로운 느낌을 알아차립니다.
그리고 앉은 자세에 이 몸 전체를 알아차리고 몸의 안과 표면에 나타나는 괴롭거나 고통스러운 느낌들을 알아차립니다. 중립적인 느낌, 머리에서 시작하여 이 부분에 어떤 중립적인 느낌이 있는지 점검합니다. 머리에서 양쪽 어깨, 두 팔, 두 손, 몸통, 양쪽 엉덩이, 두 다리, 발로 내려오면서 중립적인 느낌이 있는지 알아차립니다. 그리고 앉은 자세에 이 몸 전체를 알아차리고 몸의 안과 표면에 나타나는 중립적인 느낌들을 알아차립니다. 이 몸의 안과 표면에 어떤 느낌이 있든지 이제 우리의 알아차림의 지평을 열어 강하거나 분명한 몸의 요소가 없이 정신적인 차원에서 우세하게 나타나는 느낌들까지를 포함하도록 합니다. 즐겁거나 괴롭거나 중립적인 느낌들입니다. 우리의 경험들이 가지고 있는 정서적 차원, 느낌의 양상들을 알아차립니다. 그리고 이 모든 느낌들과 함께 그들의 무상함을 알아차립니다. 모든 느낌은 무상의 메신저, 변화의 메신저입니다. 변화하는 느낌들을 알아차립니다. 가능하면 또한 느낌의 압박성과 조건성, 즉, 느낌이 우리의 마음에 영향을 미치는 방식을 알아차립니다.
느낌에 반응하는 것, 느낌을 아는 것, 호흡과 몸을 아는 것, 이것이 마음입니다. 이제 마음에 대해 분명히 알도록 주의를 기울이겠습니다. 마음은 그것의 상태를 아는 특성이 있습니다. 지금까지 한 마음 챙김 확립 수행으로 인해 어느 정도 마음 챙김이 현존하는 상태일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이 마음 챙김이 함께하는 마음의 상태를 감지해 보고 그 특성에 익숙해져 보도록 합니다. 아마도 열림, 부드러움, 온화함, 수용성 등이 있을 것입니다. 마음 챙김이 있는 상태가 어떤 느낌인지 알 수 있습니다. 아마 기민하고 깨어있는 상태이겠죠. 마음 챙김이 현존하는 마음의 상태와 친해지도록 합니다. 그러면 마음 챙김이 있을 때와 마음 챙김을 잃었을 때를 분명하게 인지할 수 있게 됩니다. 이것이 마음에 대한 명상의 요지입니다. 우리 내부에서 마음과 함께 일어나는 것들을 계속해서 관찰하는 것이지, 마음과 함께함 없이 일어나는 것, 즉 경험의 대상이 되는 것을 향해 모든 주의를 보내는 것이 아닙니다. 마음에 대한 마음 챙김은 마음에서 무엇이 일어나는지, 마음이 어떤지, 마음의 현재 상태는 마음 챙김과 함께 하는지 함께하지 않는지를 알아차립니다. 이것이 우리가 알고 관찰하고 경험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마음에 대한 마음 챙김은 마음에서 무엇이 일어나는지, 마음이 어떤지, 마음의 현재 상태는 마음 챙김과 함께 하는지 함께하지 않는지를 알아차립니다. 이것이 우리가 알고 관찰하고 경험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마음 챙김의 확립 명상을 하다 보면 조만간 마음 챙김을 잃고 마음이 방황하며 과거를 떠올리고 미래를 쫓아갑니다. 그것을 알아차리는 순간 미소 지으며 아, 이것 봐라. 마음이 방황했구나 라고 알아차립니다. 그것이 짧은 산란함이면 단지 마음 챙김을 잃어버림이라고 알아차리고 마음 챙김의 확립으로 돌아옵니다. 그러나 그것이 보다 긴 산란함이라면 이 환상, 지속된 생각, 백일몽은 주로 욕망의 형태였나, 혐오의 형태였나, 아니면 둘 다가 아닌 단지 미혹의 형태였는가를 살펴봅니다. 이 세 가지를 분별하는데 느낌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마음이 욕망의 상태에 있을 때에는 세속적인 즐거운 느낌이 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마음이 혐오, 성냄, 짜증에 관련될 때는 세속적인 괴로운 또는 고통스럽기까지 한 느낌이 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마음이 단순히 미혹과 관련되어서 여기저기를 방황하고 구름이 낀 상태에 있을 때는 세속적인, 중립적인 느낌이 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런 방식으로 명상하면서 우리는 세속적인 느낌과 비세속적인 느낌 사이의 구별을 더 잘 이해하기 시작합니다. 그렇게 더 좋아진 이해는 다시 생각의 표면 밑에 흐르고 있는 마음의 상태를 보다 분명하게 알도록 도와줍니다. 이제 우리가 경험한 산란함의 유형을 파악하고 나면 잠시 마음의 현재 상태를 알아차리며 머뭅니다. 탐욕, 혐오 또는 미혹된 산란함으로부터 생겨난 유쾌한 느낌의 마음을 알아차립니다. 그리고 이 세 가지 오염 상태가 없이 마음 챙김과 함께하는 그 마음의 유쾌한 상태도 잘 음미해 봅니다. 이렇게 수행을 계속하다 보면 우리는 마음이 얼마나 많이 계속해서 바뀌어 가는지를 알게 됩니다. 마음 또한 무상합니다. 알기만 하는 마음의 성질조차 비록 그것이 지속적으로 있다 하더라도 단지 과정일 뿐입니다. 만약 그 아는 마음이 변해가는 것이 아니라면 마음은 단 하나만 알고 있는 상태에 영원히 얼어붙게 될 것입니다. 마음이 다양한 것들을 안다는 바로 그 사실은 이렇게 아는 마음 또한 무상하고 변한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렇게 우리는 우리의 마음조차 온전히 통제할 수 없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명상하기 위해 앉아 있으면 현재 순간에 머물려는 분명한 의도를 가져도 마음이 곧 저절로 방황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자신의 마음조차 온전히 통제할 수 없습니다. 마음은 자아가 아닙니다. 마음은 자아가 비어 있습니다. 이 세 번째 마음 챙김의 확립과 함께 우리는 세 가지의 특성에 대한 종합적인 깨달음에 이르게 됩니다. 몸, 느낌, 마음. 이들은 무상한 현상, 변화하는 현상이다. 무상한 것은 지속적인 만족을 줄 수 없다. 이것은 두카, 궁극적으로 불만족스러움이다. 이렇게 무상하고 변하는 성품의 두카인 것이 어떻게 자아일 수 있겠는가? 몸, 느낌, 마음은 빈 현상이다. 아니짜, 두카, 아나따, 무상, 불만족, 무아. 이러한 이해와 통찰, 깨달음으로 이제 열린 수행으로 나아갑니다. 여섯 감각의 문에서 어떤 경험이 펼쳐지든 몸 전체의 마음 챙김을 확립하고 그것들의 열린 수행을 합니다. 마음에 잘 확립된 마음 챙김으로 변화들을 느껴 알아차림합니다. 통찰과 이해와 함께 알아차립니다.
무엇이 일어나든 무상하다. 무상한 것은 지속되는 만족을 줄 수 없다. 그것은 두카이다. 그리고 무상하고 변하는 성질의 두카인 것은 자아일 수 없다. 그것은 비어있다. 아니짜, 두카, 아나따. 지혜의 씨앗을 심고 통찰의 씨앗을 심으며 점차 마음의 완전한 자유를 향한 길로 나아갑니다. 이와 같이 계속 수행합니다.